오랜만에 생존 게임을 조금 해봤습니다. 뭐 제가 생각하기에는 유사 생존 게임이었지만 어쨌든 오랜만에 해봤어요. 지인들과 같이 하기로 했지만 대강 어떤 게임인지 알아보기 위해서 미리 사전 답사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캐릭터를 선택하다 보니까 스탠다드와 하드코어가 있던데 어떤 게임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하드코어도 한 번쯤 해보는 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게임을 시작하면 스토리가 나오는데 요약하자면 이상한 물건에 손을 댔다가 이상한 곳에 도착한다는 스토리예요. 이래서 아무데나 손대면 안 되는 거예요.
나 지읒된 것 같아.
처음에 할 건 간단했습니다. 주먹으로 나무를 패고 도구를 만들고 벽을 뚫고 다니는 게 다였어요. 벽을 좀 통과하다 보니 몬스터도 보이고 식물들도 보였습니다. 이 정도면 어느 정도 예상해 볼 수가 있죠. 우선 식물을 심을 수 있을 것 같고 몬스터가 있는 걸 보니 어느 정도 전투도 있을 거라고 예상합니다. 어떤 동굴 속인 것 같으니까 광물도 있을 거예요. 이 정도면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서 사전 답사는 그렇게 삼십 분 만에 종료했습니다. 다음 날이 돼서 두 시간 먼저 하고 있던 지인의 서버에 들어갔어요. 오... 벌써부터 뭘 막 지어놨네요. 저보다 두 시간 먼저 한 고인물들에게 이것저것 도움을 받으면서 이 게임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게 됐습니다. 벽을 파다 보면 광석이 나오고 그 광석을 녹여서 장비를 만들 수 있습니다. 낚시를 통해서 먹을 걸 구할 수도 있고 세션의 주인인 지인은 노예들이 일을 잘하나 수시로 확인을 했어요. 두 시간 먼저 시작한 고인물한테 까불기엔 저는 너무 모르는 게 많았습니다. 세션의 주인과 동시에 시작한 지인이 한 명 더 있었는데 그는 선배 노예였습니다. 선배와 주인은 맵을 탐색하고 있었고 전 쉬운 낚시나 낚시에 소질이 없는 저에게 다행히도 지인들은 자비를 베풀어 절 가방으로 쓰기로 했습니다. 지인들을 따라다니면서 잡일을 하기로 했어요. 이 당시에 저에겐 무기가 없었기 때문에 저는 뒤에서 구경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날 지켜라, 노예야.
예?
몸빵하라고.
저 아무것도 없는데.
싸움이다.
난 내...
전투보단 잡일을 먼저 하기로 했어요. 디스코드 화면 공유 덕분에 낚시가 그렇게 심심하지만은 않았습니다. 가끔 노예 선배가 와서 이것저것 알려주기도 했어요.
심심하네.
조금요?
누구나 다 겪는 거야. 나 때는 말이야.
저보다 두 시간 먼저 하셨잖아요.
선배가 말하는데 끼어들기 있어?
죄송합니다. 난 내 십...
시간이 좀 흐르고 드디어 장비를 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더 좋은 장비를 자랑하는 선배를 보고 빨리 이곳을 나가고 싶어졌어요. 하지만 따로 살기 시작하면 고생할 게 뻔했기 때문에 이곳에서 잡일을 더하기로 했습니다. 주변에서 슬라임을 공급하기 위해 슬라임 굴을 깔고 애벌레 바닥도 깔았습니다. 이 두 개가 있다면 굳이 멀리 가지 않아도 슬라임과 애벌레를 잡을 수 있어요. 잡일을 가장한 낙서도 하기 시작했고 주인과 선배가 가져온 식물물을 보면서 신기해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게임에 대해서 알아갈 때쯤 드디어 보스를 잡을 기회가 생겼습니다. 이번에 잡을 보스는 하이브마더라는 녀석인데 주변에 산성바닥을 생성하고 애벌레들을 계속 소환해서 귀찮은 보스였습니다. 하지만 다굴 앞에선 모두가 평등한 법이었어요.
어반저스.
Assemble.
와!
더러웠어요. 다음은 아제오스라는 보스를 잡았었는데 다굴 앞에서 모두가 평등하게 비석이 되었습니다. 보스를 잡는데 광석을 캐고 있는 건지 보스를 잡고 있는 건지 헷갈릴 지경이 되자 이번엔 아제오스가 상자가 되었어요. 마지막으로 말로가즈라는 시크릿 보스를 찾았는데 그도 다굴 앞에선 모두를 평등하게 비석으로 만들어줬습니다. 정식 출시 때 어떤 보스들이 추가될지는 모르겠지만 나름 기대할 만했어요. 우리는 결국 즐길 대로 즐겼다고 판단했고 이제 정식 출시를 맞이할 준비를 하기로 했습니다. 코어 키퍼에는 드릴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걸 광물에 설치해두면 일정 시간마다 광석이 자동으로 캐져요. 주인은 광물에 드릴을 설치하기 위해 움직였고 할 게 없던 저는 광물로 이어지는 길을 철도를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그거 말고 주인집도 리모델링하고 한적한 곳에 가서 쉼터를 만들기도 했어요. 어두운 곳에서 밝게 빛나는 발광 튤립을 사용해 원하는 곳을 꾸미기도 했습니다. 정식 출시에는 뭐가 더 추가되고 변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기대할 만했어요. 그렇게 삼 인방의 코어 키퍼 세션은 긴 잠에 들었습니다.